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케이타운포유에서 애플 앨범을 한 장 구입을 했는데 T 버전을 구입했고 남아있는 게 T 버전밖에 없어서 이걸 샀는데 어, 제가 유튜브를 보는데 어떤 분이 <laughs> 사인폴라를 뽑으신 거예요. 그래서 갑자기 제가 너무 마음이 막 사고 싶은 마음이 들어서 바로 이렇게 한 장을 구입을 했는데 일단 한번 뜯어볼게요. 저는 솔직히 폴라 안 나오더라도 제발 포카는 중복이 아니었으면 좋겠어요. 진짜 제발. 정보딩 정말 뽑고 싶고, 근데 이렇게 일찍 올 줄 몰랐는데 엄청 일찍 왔더라고요. 온지 몰랐는데 오, 애플 앨범 이렇게 있어요. 뜯어볼게요. 제발 팝업도 또 중복이 아니었으면. 중복이, 팝업 중복이 많더라고요. 뭐지 이걸? 일단 이렇게 해서 그다음에 여러분 일단 안 보고 있거든요. 일단 다른 거 꺼내. 뭐 좀 봤. <laughs> 난 따로 안 보여드릴게요. 그냥 포토북 포토북하고 유니버설북, 그 다음에 씨디. 팝업은 오, 신비다. 대박. 여러분 신비가 나왔어요. 이렇게 <clears throat> 제가 포카 한 장을 봤는데 일단 이거부터 볼게요. 오, 유주. 중복 아니다. 제가 중복만 아니길 바랬는데 이렇게 유주 언니 파, 폴딩 나왔고, 어머, 다 공개해버렸네. 헉, 어머, 중복 없어. 대박. 소원 언니. 그 다음에 이건 은하 언니. 이건 그 뭐지? 렌큐린 소원 언니가 나왔습니다. 제가 전부 중복이 없어서 진짜 너무 다행인 것 같아요. 이렇게 저한테는 사인폴라가 오지 않았지만 아무튼 이렇게 앨범 후기였습니다. 네, 이만 안녕.